마침내 20일이라는 공사기간을 마치고 오늘 입주 청소까지 완료한 상태인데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 물건은 인천 관교한신휴플러스 분양평수 24평형 아파트입니다. 보시면 입구 들어와서 이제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쪽에도 작은 발코니가 있었는데 확장을 했고요. 샤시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이제 덧창식으로 샤시를 한 겁니다. 바닥은 거실과 마찬가지로 이제 통일성, 일체성을 위해서 올 강마루로 시공을 했고요. TV 쪽 벽면은 이제 벽걸이 TV를 설치할 예정인데 포세린 타일 이제 아트월로 이제 시공을 했습니다. 타일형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 가장 많이 하는 형태라고 볼 수 있는데요. 경제적이면서 효율성도 가장 뛰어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루의 종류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강마루는 이제 평탄화 작업을 한 다음에 재질 전용 접착제에 의해서 각 블록을 맞춰서 이제 접착을 시키는 거고요. 강화마루는 이제 비슷한데 조금 틀려요. 블록들을 접착이 아닌 탁 맞춰서 이제 시공을 하는 겁니다. 강판은 전체적으로 바닥 평탄화 한 다음에 까는 시공으로 방법이고요. 각자의 장단점은 다 있어요. 요즘 가장 많이 시공하는 거는 이제 가격 대비 효율성으로 봤을 때 강마루를 많이들 선호를 합니다. 상당히 깔끔히 잘 시공이 되었습니다. 만족스럽습니다. 천장 쪽 이제 전기 공사도 다 완료를 했는데 LED로 시공을 했습니다. 확장대 부분은 이 정도 부분이에요. 지금 기존의 발코니가 상당히 넓어서 이 물건을 보자마자 일단은 확장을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확장을 하니까 상당히 거실이 넓어졌어요. 지금 이 물건의 특징은 빵뷰라고 하죠. 뻥뷰. 입주 청소하시는 분이 정말 25평이 맞느냐, 30평인데 25평이라는 거 아니냐 할 정도로 하셨는데 상당히 넓어졌습니다. 지금 거실 쪽 보시면 당연히 이제 샤시 공사도 들어가게 돼요. 근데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덧창 형식으로 한 겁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관교한신휴 같은 경우는 15년 된 아파트거든요. 아직 샤시 상태가 컨디션이 나쁘지 않습니다. 담당하시는 이제 담당자 분께서도 굳이 비용을 들여서 다 할 필요 없고 덧창 형식으로 이렇게 샤시를 하면 이중창 역할도 하고 전혀 지금 소음이 나지 않습니다. 상당히 조용합니다.
에어컨 실외기 쪽 이제 화단 공간으로 보시면 되시고, 벽지는 이제 실크 벽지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가격적으로 상당히 아껴야 하기 때문에 지금 싱크대 같은 경우는 시공한 지 2년 정도 쓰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우 상태가 깔끔하고 깨끗해서 싱크대 주방 쪽은 손을 안 댔어요. 다만 주방 쪽은 이제 주방 쪽 발코니 확장은 했습니다. 올확장이라. 관교한신휴 24평 특징이 이제 발코니 부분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이제 확장을 하면 실제 사용하는 면적이 상당히 넓어지게 됩니다. 냉장고 들어가는 이제 장을 이제 마련해 달라고 했고요. 위에 이제 수납 공간까지 시공했고요. 덧창 형식으로 이제 샤시했고요. 이쪽은 이제 세탁실 샤시 공사 들어갔고요. 빨래 건조대 설치도 의뢰를 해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작은 방 2인데 보시다시피 공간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컴퓨터 방이나 이제 사무 공간으로 이제 작업방으로 이용할 예정인데 상당히 이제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되었고 청소도 상당히 깨끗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화장실 같은 경우도 대부분 이제 오래된 구축 경우에는 다 뜯고 싹 다 하는데 저는 상당히 이제 경제적으로 비용을 줄여야 되는 상황이었고, 욕조는 그대로 쓰고 컨디션이 괜찮아서 세면대와 이제 변기만 새 걸로 이제 갈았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하고요. 전기공사하고 깨끗하죠. 보시면 바닥은 마찬가지로 올 강마루고요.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요. 안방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아까 이제 거실 화장실과 똑같이 수납장, 거울, 이제 세면대, 변기 이렇게만 교체를 했고요.
이번에 이제 공사를 맡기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이제 공사 기간도 정확히 맞춰 주었고 LED 전기 공사 상당히 시원하게 잘 뽑았습니다. 매우 이제 분위기 있고 깔끔한데요. 전체적으로 이제 하자 없이 정말 깔끔하게 시공을 잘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좀 이름 있는 업체를 쓰게 되었는데요. 맡았던 이제 업체는 인천에 있는 큰 전시장까지 운영을 하고 있는 이제 예당 이제 인테리어 업체인데, 전문가분들이 다 배치되어 있고 일단 기본적으로 처음에 상담을 상당히 전문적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예산에 맞춰서 재료라든지 뭐 부품이라든지 이런 구조라든지 거기에 맞춰서 일단은 상담을 편안하게 해주니까요. 상당히 좋았고요. 친절하고요. 기본적으로 공사도 깔끔하게 담당자분이 이제 책임지고 항상 나와 계셔서 시공까지 마무리 다 해주셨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이 이제 다 해서 이제 견적, 이제 공사비가 어느 정도 나왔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저는 이제 아낄 거 아끼고 한 부분만 공사를 다 이제 올 확장하고 이제 올 도배, 이제 바닥, 아트월, 전기공사, 기타 등등 해갖고 정확히 총 2,500만 원 견적이 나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예당 업체 정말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해 드리고요. 혹시라도 이제 인테리어 가격 견적문의라든지 이런 상담문의 필요하신 분은 요 상단 요 번호로 문의 주시면 담당자분께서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겁니다.